여러분 안녕하세요. 짱짱 짱주쌤입니다. 자, 21번 문항, 대표적인 킬러 문항이죠. 우리 수투 과목의 미분, 적분, 특별히 그 중에서도 미분 그리고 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하는 대표적인 유형의 킬러 문항 21번 문제입니다. 자, 근데 우리 수투에서의 미분은 참 thank you인 것이 하나 있는 것이 우리 교육과정상 다항함수에서만 다룹니다. 자, 이 문제하고 좀 약간 다른 이야기 하나 할게요. 이런 뭐 패턴의 문제, 미분에 관련된 문제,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분명히 다항함수예요. 그러면 대부분 3차 함수 아니면 어려워야 4차 함수 정도 선에서 다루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다루면 문제가 어렵지 않죠. 킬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문제들을 어떻게 하냐면요. 선생님도 출제를 많이 해보기 때문에 안단 말이에요. 나도 이 문제를 어렵게 내려면 별 수 없어요. 일단 절대값을 씌워서 그래프를 이렇게 꺾어낸다든지, 왜 꺾으면요, 뭐가 생기냐면은 미분이 불가능점 이런 것들이 생겨요. 꺾이면은 그런 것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좌우 대칭으로, 그래서 뭐 y축 대칭 우함수 또는 기함수의 성질을 이용해라 라고 하는 경우, 또는 주기함수를 이용해서 여기까지만 알려주고 나머지는 얘랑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됩니다 해서 3차함수, 4차함수 모양을 또는 2차함수 가지고도 여러 개 다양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심지어는 절대값을 두 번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뭐 합성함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따로따로 그냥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대부분은 절대값을 주거나 아니면은 대칭의 모양을 주거나 아니면 뭐 주기적으로 이렇게 이어붙이는, 물론 이렇게 섞어서도 나오죠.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나올 것이고, 그래서 그래프만 잘 그려놓고 나면 문제에서 주어진 것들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들은 그래프를 잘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수투를 공부하지만요, 두 번 미분했을 때 3차 함수 같은 경우 곡선이 어떻게 꺾이는 이게 미적분에서만 나오는 내용인데, 그거를 살짝 공부까지 해놓은 친구들이라면 수투를 공부하더라도 아마 좀 더 3차 함수, 4차 함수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킬러 문제 때문에 그래요. 뭐 모르면 뭐 안 배웠으면 괜찮아요. 그냥 수투까지 했다면 그거 가지고도 얼마든지 풀 수 있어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이 문제는 일단 3차함수를 줬어요. 그것도 미지수가 하나도 없는 thank you죠. 3차함수 바로 구할 수가 있는. 이거 딱 봐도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뭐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가 되지 않겠느냐. 3차함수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여기에서 살짝 기울기가 여기가 0이 되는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 물론 뭐 반대로도 있죠. 내려가는 것도. 자, 기본적으로 이런 것일 것이다 라는 거고요. 자, 이런 것이 있는데, 자, GX를 또 알려줬어요. 이제 GX가 핵심이겠죠. 이 GX가 이 3차 함수를 가지고 건든 거예요. 어떻게? 일단 뭐야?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n만큼 넣어 마이너스 n입니다. 이거를 플러스로 줄 때와 마이너스로 줄 때 우리 친구들 헷갈리면 안 돼요. 플러스로 줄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줄 수도 있는데 이건 마이너스 n이니까 n만큼 평행이동이 아니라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이라는 거예요. 얘를 어쨌거나 위아래로 움직일 거라는 거죠. Y축이 어디 있다면 위아래로 움직일 거라는 거죠. N만큼. N만큼 n이 3이면 마이너스 3 밑으로, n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플러스 1 위로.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만 해서 끝났냐? 아니. 그리고 절대값을 씌웠어요. 자, 절대값을 씌우면 무슨 일이 생겨? X축 아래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죠? 절대값을 씌우면 음의 부분이 없죠. 이 값이 마이너스 3 나왔어? 플러스 3을 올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의미만 잘 알면 gx를 구하는데 그리 어렵지 않을 거고, 참 thank you인 것은 fx를 다 알려줬어요. 자, 근데 이 문제는 이 보기들을 잘 봐야 돼요. 이 기역이 함정이 들어있습니다. 함정. 왜 그러냐면 gx는 x equal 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선생님도 처음에요. 나 그냥 동그라미 쳤어요. 이게 틀렸거든요. 왜 그러냐면 fx로 생각을 했어요. 그냥. 그게 잘 봐야 돼요. 그 아주 단순한 거예요. gx고 x equal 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건데, 자, 이 함수가 한 가지로 fix가 될까요? 아니에요. 정수 n에 대하여 gx가, 즉 gx는 n의 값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죠. N이 1일 때, 2일 때, 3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2일 때, 3일 때, 0일 때에 따라서 그래프가 다양하게 나올 거라는 거고, 그때마다 극대값을 갖는다. 자, gx는 x equal 1의 극대값을 갖는다? 여기에 사실 하나가 빠진 글자가 있죠. 항상 극대값을 갖는다예요. 근데 문제에서는 그렇게 항상이란 표현을 주지 않아요. 그냥 임의의 n에 대해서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n이 나와도 극대값을 가져야 갖는다고 하는 거지. 이럴 땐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닫혀있다, 뭐 창문이 어디 교실에 창문 닫혀있어 그러면 다 닫혀있어요. 닫혀있는 거예요. 하나라도 열렸으면 우리 교실 창문 닫혀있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죠? 에어컨 틀어놓고 창문 닫혀, 선생님 창문 닫았니? 그러면 내가 닫았어요. 하나 열어놓고. 야, 너 열렸잖아. 닫은 것도 있거든요. <laughs> 이러는 거 안 된단 말이야. 그지? 극대값을 갖는다 그러면 극대값을 갖는 n도 있거든요. 아니고 닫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게 사실 함정이고, 그 다음 보자. 요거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5가 된다. 자, 요 패턴도 자주 보이는 애죠. 이 문제들은 참 이쁜 문제들이에요. 얘는 뭐예요? gx equal n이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니? Y equal gx라는 그래프와 y equal n이라는 상수함수, gx 그래프를 그리고 y equal n은 y축에 평행한 해갖고 뭐야? 실근의 개수, 이 말은 이 실근이라는 표현이 교점의 개수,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죠? y equal n이니까 교점의 개수가 5개가 되는 n의 값이 존재한다.
교점이 y equal n하고의 교점이 5개가 된 n이 존재한다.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자, 니은의 말뜻이 그거고요. 자, 디귿은 뭐야? gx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그런 x가 존재하냐 이거예요. 3차 함수는요, 항상 미분 가능하고 연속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문제를 그냥은 못 내요. 이런 문제를 만약에 y, 이게 이렇게 y축이 있다. y축 대칭 그러면 이렇게 딱 꺾여. 어떻게 생겼니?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런 데가 뾰족, 뾰족 그러면 미분 불가능. 그지? 우린 미분 불가능. 연속인데 미분 불가능한 거는 뾰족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이 문제는 지금 이따 그려보면 알겠지만 다 연속이거든요. 그럼 뭐야? 뾰족점이 3개 이상 되는 n의 값들은 합이 6이다. 그런 n의 값들이 여러 개 있다는 거야. 그것들을 다 더했더니 답이 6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미분이 가능하다 안 하다 이 말. 이거는 우리가 다항함수에서는 어쩌면 뾰족점이다. 물론 이렇게 불연속도 미분 불가능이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러면 요거를 y축 여기에 절대값이 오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이렇게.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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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뾰족 뾰족 뾰족해요. 아, 너무 찔렸어. 이렇게 되면 이런 애들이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점들이죠. 그래, 이런 애들이 그런 x가 요게 x값 x값 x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x의 개수가 x값이 아니라 그런 x들이 하나 둘 세 개 이상 되는 n의 값, 문제에서 n에 따라서 이거예요. 자, 그러면 핵심적인 것만 놓고 봅시다. 자, 우선 뭐부터 할 거냐? Thank you지. 뭐가 thank you야? 함수 줬어요. 이 함수 그래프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까? 간단하게. 뭐 얘는 일단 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아이고 감사합니다. x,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생겼죠? 이 함수의 그래프는요, 짠짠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왜 얘가 0 되는 값이 3개예요. 여기, 아니 3개가 아니라 여기서 얘가 참 이렇게 생겼는데 이 함수 이렇게 생겼고, 아, 이런 문제 나오면 이것도 한번 해야 돼. 무조건 미분부터 한번 해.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9. 왜 그러냐면 그래프를 그리려면 극대 극소 알아야 되잖아. 자, 얘를 해놓고 보니까 thank you 3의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오호, 3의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이거예요. 얘가 x축하고 0과 3에서 만나는데 3은 중근이죠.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갔다는 얘기야.
그지? 얘가 0 되는 값은 x가 0과 3이잖아요. 0과 3에서 만났다는 얘기인데 3은 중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극값이 두 개가 있는데 1과 3에서, 그럼 얘기 1에서 극대, 3에서 극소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제 결정이 났잖아요. 가서 이제 짠, 그래프를 한번 이쁘게 그려놓고 가려고 그래요. 그래프를. 자, 왜 그러냐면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서 조금 전에 어떻게 됐어요? 0을 지나고 3에서 중근을 갖는 모양이라 그랬죠? 짠, 이런 모양일 것이다. 자, 얘가 y equal fx다. 이런 모양일 거다. 자, 여기서 알려준 게 뭐예요? 여기 3 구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1이라는 거고, 이 값, 1일 때 극대값도 알아두면 좋겠네. 꼭 알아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f에다 1을 넣어봐요. 1 넣어보니까 1 빼기 6 더하기 9, 아, 4이다. 시원하게 한 잔 마시면 좋은데 4이다. 여기 4 딱 들어갔어요. 됐지? 3차함수 그래프는 뭐 이 정도면 뭐 완벽하게 다 그려놨어. 자, 이제 뭘 구하라 그랬는고 하니 이거야. 너 비교봐. 이거 gx예요. Fx에서 마이너스 n만큼 옮겨갈 거라는 거예요. 그죠? gx는 여기에서 위아래로 옮겨갈 거고 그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n이 정수. 이 문제의 핵심은 n이죠. N이 도대체 어떻게 n의 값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느냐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 gx의 그래프를 쌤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쪽에다가. 자, gx의 그래프. Fx에서 만약에 n이 0인 경우 한번 해봅시다. N이 0이면 아주 쉽죠. N이 0이면 여기에서 아래에 있는 것만 올리면 되거든요. N이 0이면 여기에서 여기 밑에 있던 애만 여기 있다는 올리고 나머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여기가 4 그대로. 그죠? 여기가 3. 얘가 n이 0인 경우예요. 일단 제일 쉬운 것부터 한번 해봤어요. 자, n이 0인 경우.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볼게. x equal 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아, 1에서 극대값 지금 가져. 그대로. 그 다음에 n이 0이야. gx equal 0의 실근의 개수가 5. 아, 여기는 실근 하나밖에, 두 개밖에 없네요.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뾰족점, 여기 하나. 이거 다 해당이 안 돼, 지금. 그죠? n이 0일 때 해당이 안 되고 극대값은 가져. 얘는 돼. 일단 가능해. n이 0일 때 돼요. 그러면 n이 0일 때는 했고 이제 n이 마이너스 1일 때 해봅시다. 음수부터 할게요. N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fx 플러스 1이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플러스 1이니까. 자, 얘네들이 위로 좀 올라갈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5까지 갔다가 여기 3에서 이만치 1까지 왔다가 이렇게 생겼겠지. 그죠? 얘를 위로 올라가는 요것만 올리면 되죠. 위로 가네는. 그지? 일단 나머지는 다 공중에 떠 있잖아. 이렇게 떠 있으니까 여기 밑에 있는 얘만 올려주면 돼. 저기에서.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5까지 갔다가 여기 1로 왔다가 이렇게. 뭐 여기가 이제 3이겠죠. 여기 1일 거고 여기는 5가 됐겠죠. 한 칸씩 위로 올라갔잖아. 여기가 올라갔잖아. 위로. 오케이. 이래 놓고 봅시다. 1에서 극값 가죠. 오케이. 그 다음에 실근 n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과 아유 교점 아예 없는데요. N이 마이너스 1이잖아. 이건 안 되는 거고 지금. 그지? 근데 n이 존재하냐? 하나라도 존재하면 하는 거예요. 그런 값이 존재하냐? 얘는 항상이고 얘는 하나라도. 얘는 실근의 뾰족점이 3개 하나밖에 없어. 이거 해당이 안 돼. N이 마이너스 1인 경우는 아니야. 그지? 그럼 n이 마이너스 2인 경우 해볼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 똑같이 그냥 위로 올라갈 뿐이잖아. 그러면 마찬가지 모양이고 이 숫자만 6되고 2되고 그대로 아니니? 이게 다 마찬가지가 될 거라는 거지. N이 마이너스 3이어도 더 위로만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는 요거 그대로 극대 같고 이거 없고 이거 없고. N이 음수면 아무리 올려도 똑같은 상황이 될 거니까 이제 n이 음수인 경우는 얘네들하고 해당도 없으니까 하지 말자. 끝! 추론이죠. N이 음수일 때는 다 마찬가지겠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n이 1일 때 한번 해봐야 되겠네. N이 1이면. n이 1이면 어떻게 되나 보자. 자, n이 1이면 마이너스 1, 아래로 1만큼 내리는 거죠. 원래 그래프를 여기 아까 4가 있었는데 1일 때 아까 4였잖아. 여기 4였는데 여기 3으로 내려와. 그지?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고 여기 3에서 만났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 그래갖고 그래프를 그려주면 아마도 내려오니까 샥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겠지. 그지? 여기 3에 3까지 내려오고 여기 마이너스 1까지 내려왔을 거야. 여기는 어디 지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내려왔을 거라. 얘를 이제 절대값 씌워주니까 여기에서 슉 여기에 짠, 짠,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1을 다시 1 위로 1만큼 올라갔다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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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자, 이래놓고 봅시다. x equal 1에서 극대값 갔니? 네, 가자요. 극대값 가죠. 오케이. 뭐 기억은 아직까지는 다 성공이야. 아직까지 참여. 자, n이 1이라 그랬죠. gx equal 1, gx equal 1의 실근의 개수가 5개가 되는가 봅시다. 1 집어넣어봐. 1에서 짠, 1 실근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오, 5개. 교점이 5개가 됐어요.
그치? 딱. 그래서 이거 숫자가 되게 중요해. 여기 높이가 어딘가, 지나는 점이 극대점 어딘가 이런 건가? 그러니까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봐봐. gx equal n, gx equal 1, 1이 되는 5가 그 실근의 개수가 교점이 다섯 개가 되는 그런 n의 값이 1 하나 있어. 일단 n이 1일 때 이거 됐어. n이 1일 때 이거 오케이야. 근데 그런 n이 하나만 존재한대. 또 있으면 틀린 거고 앞으로 안 나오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뾰족점이 3개냐고 물어봤어. 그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 짠! 미분 가능하지 않아. 뾰족하니까. 여기 미분 가능하지 않아. 여기 미분 가능. 꺾여 올라갔으니까. 그죠? 얘네들이 미분 가능하지 않네? N이 1일 때, n이 1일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x가 3개 이상이다. 아, n이 1인 경우는 이렇게 됐어요. 자, n이 1인 경우 살펴봤어. 자, n이 정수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뭐 해야 되겠어, 이제? 2인 경우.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추론도 되겠지, 아마. n이 2인 경우 해보자. n이 2면, 자, 밑으로 2가 가야 되잖아. 그럼 요게 2만큼 내려가고 얘도 마이너스 2까지 가야 되겠죠. 1에서 2, 2, 1일 때 2에서 만나고 여기 3일 때 마이너스 2에서 만날 거예요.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나야 돼. 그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니 짠, 짠, 짠. 자, 이제 절대값을 씌워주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 마이너스 2잖아? 그러니까 2까지 가겠네. 똑같이. 옳지. 이렇게 가겠다. 그지? 요렇게 여기도 2, 마이너스 2였으니까 아까 마이너스 2에서 딱 만나야 되니까 2. 요렇게 생겼을 거다. 자, 보자. x equal 1에서 극대값 가져요. 아직까지는 가져. 2에서 가져. Thank you. 그 다음에 2 집어넣어. 이거 2. gx equal 2. 짠. 얘랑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에휴, 이건 안 되겠는데요. 그지? 4개밖에 없어요. 5개냐고 물어봤잖아. 그지? 4개밖에 없으니까 오, n은 1밖에 현재까지는 안 돼. 그 다음에 뾰족점 하나, 둘, 셋. 오, n이 2일 때 뾰족점이, n이 2일 때 뾰족점이 3개구나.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감 잡았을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래도 그러면 해볼 거야. 3일 때. 3이면 어떻게 돼? 3이면 얘가 4가 1까지 내려오겠죠. 1일 때 1까지 내려오겠죠. 여기 1일 때 1. 그 다음에 여기 3에서 마이너스 3까지 갈 거예요. 마이너스 3까지 여기가 지금. 그리고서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도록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렇게 갈 거고, 얘를 다시 절대값으로 올려주면 짠, 짠. 여기서 3까지 올라가야 돼. 이제 3까지. 3까지 갔다가 짠. 여기가 3이에요. 그지? 이렇게 생겼을 거야. 이래놓고 보는 거야. 극대값 역시 존재하고요. 실근에 3하고 x equal 3하고 실근 하나, 둘, 셋, 세 개밖에 없어. 다섯 개 안 돼. 그 다음에 뾰족점 하나, 둘, 셋. 오케이. n이 3일 때도 뾰족점이 3개예요.
자, 이제 그 다음 거를 잘해야 돼. 그 다음 거 n이 4일 때 봐. n이 4일 때. n이 4면 얘가 다 내려오죠? 그러니까 뭔가 좀 분수이 되는 거야. n이 4면 여기가 1일 때 여기까지 내려오고 3일 때 마이너스 4까지 갈 거야. 여기 어디까지? 마이너스 4 있는 데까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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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오호, 이거 봐라. 위로 다 올리면 여기에서 이렇게 얘가 그대로 다 여기서 다 올라갔다가, 근데 얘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긴 애가 이건 뾰족구리 아니에요? 이걸 그대로 올리는 거니까 이 곡선을 그대로 올렸다가 어디까지 가겠니? 마이너스 4니까 4까지 올라가겠네? 그랬다가 짠! 여기는 뾰족이다. 그지? 자, 여기가 4예요. 4일 때 교점의 개수는 하나, 둘, 세 개입니다. 뾰족점은 얘가 뾰족 아니고 뾰족점 하나가 나와네. 그지? 그러면 극대값 안 갖는데 이제? 짠! 극소를 갖네. 이거 극대값을 갖는다? x equal에서 극대값? 아니, 4에서는 극대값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이 벌써 끝났어. 땡! 아, 아까까지 좋았는데 음수하고 3까지 좋은데 4에서 극소값을 가져버렸어요. GX의 그래프가. 그리고 뾰족 교점은 3개니까 이거 해당 안 되고, 해당 안 되고, 뾰족점 하나밖에 없으니까 미분 불가능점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도 해당이 안 돼. 그러면 여기는 안 돼. 끝. 이제 이거 하나만 더 해보면 끝나요, 여러분들. 5. 5를 한다는 얘기는 얘를 밑으로 내리니까 마이너스니까 요 더 밑으로 요까지 내린다는 얘기고 얘는 더 밑으로 내린다는 얘기잖아. 그래프 이렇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대칭시켜서 그려보면 이렇게 여기 1, 5 이렇게 간다는 거죠. 얘가 1이고 얘가 이제 5가 된다는 거예요. 이 간격은요, 이게 딱 여기 4가 딱 된 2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1에서 극대 분수, 극소, 벌써 이거 아까 끝났고, 실근의 개수가 뭐 여기 5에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입니다. 5가 아니죠. 그죠? 5가 5가 아니에요. 그래서 실근의 개수가 5가 되는 게 아니라, 아, 조금 전에 했으면 아까 4일 때 5냐고 그러는데 4일 때 4가 돼야 되는, 아니, 다 5개 맞구나. 5개. 일단 5개냐고 물어보는 건데 하나, 둘, 셋, 안 돼. 뾰족점 하나. 안 돼요. 만약에 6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더, 이 하얀 그래프가 더 내려갔을 것 뿐이잖아요. 그러면 올려봤자 여기 어딘가에서 또 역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나 이렇게 생기 끝날 거라는 거지. 이 위에 거가 역시 이렇게 끝날 거라는 거지. 뾰족점은 무조건 이제 하나밖에 안 나올 거라는 거죠. 앞으로 5, 6, 7, 8, 9 아무리 가도 밑으로 쭉쭉 내려가니까 얘 여기서 하나밖에 안 만날 거다라는 거죠.
왜? 이 그래프가 내리면 여기 밑에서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라는 거야. 무조건. 5, 6, 7, 8% 가면. 그럼 얘를 올려봤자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얘는 무조건 이제 교점이 뭐 5개 뭐 나오는 것도 안 될 거고 전부 다 2개겠죠. 이제 만나는 점이. 그죠? 극소 가질 거고 뾰족점 하나일 거고. 그래서 5 이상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똑같은 모양일 것이다. 아까 음수인 거 똑같은 것처럼. 자, 끝났죠? 그래서 이 조건 극대값 갖는데 아니 4부터 안 되고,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실근의 개수 5가 되는 건 n의 값 딱 하나 아까 있었어요. n이 1일 때 gx equal 1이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5개가 나왔어요. 참이죠. 참. 뾰족점이 3개 이상, 미분 가능한 점이 3개 이상인 거는 딱 n이 1, 2, 3일 때, 그러니까 n의 값들의 합은 6, 6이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과 디귿이 참이 되는 그래프 추론 문제. 뭐 해보니까 아, 이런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분명히 규칙성이 나중에는 어떤 게 더 추론해서 쭉 날리고 쭉 날리고 이런 패턴의 문제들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자주 풀어서 자신감 갖기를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